여기는 오하이오주의 막 데이톤을 지나서 지금 대평원 지역입니다. 지금 현재 기온은 35도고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37도였습니다. 근데 지금 앞에 약간의 먹구름이 지금 짙게 깔려 가지고 아마 소나기가 한번 쏟아질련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앞쪽에 지금 먹구름이 잔뜩 지금 쌓여 있네요. 지금 미국 날씨가 거의 살인적인 폭염입니다. 지금 미 동부 지역의 내륙 쪽으로는 지금 뭐 플로리다, 뭐 마이애미 더 남쪽에 있는 곳도 더 괜찮아요. 거기가 더 시원해요. 31도인데 지금 내륙 쪽으로, 동부 내륙 쪽으로, 내륙 쪽으로 올수록 다 32도, 3도, 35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텍사스 샌안토니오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38도고요. 지금 미 대륙의 내륙 쪽은 거의 폭염 속에 거의 다 지금 폭염 속에 노출이 돼 있어요. 살인적인 폭염입니다. 이상한 것은 지금 그 한국 날씨도 지금 시원하고 밴쿠버 이쪽은 서쪽은 지금 괜찮아요. 지금 뭐 19도, 20도가 안 되네요. 지금 온도가. 아주 밴쿠버 쪽은 아주 시원한 날씨가 지금 계속 되는 것 같은데 이 동부 쪽이 지금 문제가 발생이 됐어요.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거의 살인적인 폭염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35도 정도면은 바람이 밖에 나가면은 좀 따뜻할 정도입니다. 바람이 밖에 내보니까 아주 뭐 후덥지근해요. 시원하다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올해 지금 뭐 한국도 그렇고 이제 동남아도 그렇고 뭐 그쪽에 인도양의 해수면이 그 온도가 상승돼 가지고 지금 비가 계속 많이 온다고 그러는데 이쪽은 그 미 동부 쪽은 지금 폭염에 완전히 노출되어 있습니다. 7월 초에 이렇게까지 덥지 않았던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한바탕 지금 비가 쏟아져야지 이 기온이 조금 내려갈 것 같긴 한데요. 자, 약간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근데 뭐가 좀 한번 쏟아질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뭐 토론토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부터 뭐 거의 한 700km 정도 떨어져 있는데도 지금 미시사가도 오늘 뭐 30도 다 올라가고요. 지금 현재 지금 다 이쪽은 체감 온도가 거의 40도에 육박합니다. 올해는 하여튼 여러 가지로 좀 예측하기가 좀 불투명한 한 해가 되겠네요. 바이러스가 인간을 통제를 하고 인간이 얼마나 보잘것없는가를 또 한번 증명해 주더니 또 거기에 따른 또 대자연의 또 변화에 또 한번 무너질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마이애미가 있어요. 마이애미. 여기 이제 오하이오주에도 마이애미 카운티라고 <laughs> 있네요. 미국에는 이 동네 이름이 이렇게 중복되게 많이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주에 그거냐, 이제 그걸 이름만 가지고 같은 이름이 많으니까 같은 뭐 렉싱턴이라 그래도 여기 뭐 오하이오주의 렉싱턴인지 뭐 노스 캐롤라이나의 렉싱턴인지 뭐 헷갈립니다. 캐나다 이름하고도 같은 데가 많아요. 다니다 보면은요. 일단 해가 들어가 가지고 기온은 지금 33도로 지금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이제 비라도 내려주면은 뭐 30도 이하로 떨어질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차 안은 거의 에어컨을 제가 최저로 틀어놓고 가거든요. 그런데도 좀 추워요, <laughs> 지금. 그래서 조금 온도를 좀 높여봤습니다. 이 토론토까지는 지금 이제 650km 정도 남았습니다. 여기 보도까지는 300km고요. 무난히 이제 오늘 그 드라이빙 타임 안에는 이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뭐 길이 그대로 뭐 105km면은 105km 그대로 나오는 도로들입니다. 다 평지 있고 이제 산은 없으니까요. 이제 공사 구간이나 이런 데에서 차만 안 막히면은 무난하게 1시간에 100km 이상은 충분히 주파할 수 있습니다.
아, 밴쿠버는 지금 뭐 19도니까 뭐 바다에 들어갈 수도 없겠네요. 이쪽에 이제 뭐 토론토 지역은 지금 뭐 거의 이제 여기는 이제 바다가 밀물에 다 민물 저기 호수 저기니까 여기도 이제 비치라고 그러는데, 뭐 이제 그 바닷가 근처로 비치로 형성돼 있는 데는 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막 많이 몰려가는 것 같아요. 지금 더우니까 어쩔 수 없고 이제 뭐 사회적 거리두기 뭐 이런 것은 별 의미가 없어져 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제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주정부에서도. 그냥 더우니까 사람들이 뭐 어떻게 합니까? 더워 죽겠다는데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더워서 이제 죽겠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구름이 <laughs> 태양을 가려주니까 이제 기온이 조금 1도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금방 이제 32도까지 내려가네요. 이 정도 날씨는 또 32도면 약간 시원한 <laughs> 느낌이 듭니다. 손을 내밀어 봐도. 예. 지금 약간 빗방울이 가늘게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역시 이제 비를 한번 뿌리고 갈 모양입니다. 그래도 이제 동부는 이렇게 그 햇빛이 강하고 더워도 비가 내린다는 겁니다. 비가 내리기 때문에 이 식물들이 마르지가 않고 그런 대로 유지가 돼요. 그래서 이제 내륙으로 갈수록 이제 비가, 이제 서쪽으로 갈수록 비가 안 오니까 지금 거의 뭐 풀들이 다 말라버렸죠. 이미 뭐 캘리포니아 쪽은 그냥 Golden State가 돼버렸습니다. 아주 뭐 그것도 또 장관이에요. 멋있습니다. 여름에 가면은 뭐 이게 가을인가 처음에 갔을 때 이게 뭐 푸른 것을 생각하고 왔는데 전부 그냥 다 말라가지고 단풍이 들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왜 그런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태양은 강한데 햇빛은 강한데 이제 비가 오질 않는 거예요. 거의 11월 달까지는 비가 안 온다 그래요. 캘리포니아 뭐 샌프란시스코나 이런 데는.
네, 비가 여기 한번 쏟아졌습니다. 금방 금방 한번 쏟아지고 이제 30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기온이. 네, 확실히 비의 효과가 있습니다. 계속 지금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구름은 지금 많이 끼어 있는 것 같아요. 저게 이제 구름인지 뭐 정확하게 지금 가름이 안 되네요. 어떤 색깔이 지금 구름 색깔인지. 그래도 여기 이제 대평원 지역에 오니까 뭐 차는 뭐 쑥쑥 잘 빠집니다. 비도 자주 오고 이제 덥기도 하고 그래서 여름에는 여기 작물들이 아주 쑥쑥 잘 자랍니다. 지금 제가 가는 이제 북쪽으로는 구름이 끼어 있고 지금 뒤에 뒤쪽으로는 또 사이드 미러로 보면 뒤에 하늘은 맑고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여기가 이제 길이 어둡지가 않는 거였습니다, 지금. 아니면 이 정도 전체적인 걸 다 가리면 아주 시커먼해서 굉장히 어둡게 나올 텐데, 30도만 해도 이제 시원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laughs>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그래요. 이제 35도, 36도하고 30도하고 차이는 또 엄청나더라고요. 20도에 있다가 30도가 되면은 더워 죽겠다 그러는데, 35도에 있다가 30도만 되면 아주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일단은 인간의 체온보다도 낮아져야지 시원한 느낌이 들지, 35도 정도면은 이제 체감 온도가 40도가 돼버리니까 그게 모든 게 막 후덥지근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짭새가 옆에서 차를 대놓고 지금 속도 <laughs> 저기를 차 안에서, 속도계를 가지고 지금 쏘고 있어요. 그래도 한 600km 지금 남은 길은 다 이렇게 평탄한 길이고요. 이제 300km 정도만 이제 가면은 이제 보도에 도착하니까 이제 일단은 여기 이제 운행 시간은 아메리카 운행 시간 안에는 이제 충분히 들어가, 아니, 미국의 운행 시간 안에는 이제 캐나다를 넘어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제 캐나다 넘어가 가지고 이제 캐나다 룰 적용해서 가면은 오늘 중으로 도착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딱 거의 정확하게 그 범위 캐나다하고 미국 룰하고 적당히 조절해 가지고 이제 야드까지는 무난하게 도착할 수 있겠네요. 별다른 막힘이나 이런 것만 없으면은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아마 늦게 12시는 돼야지 도착할 것 같아요.
아주 풍요로운 땅, 여기는 오하이오주입니다. 미국의 대통령 경선이 가장 먼저 치러지는 주죠. 오하이오주는. 대부분 이렇게 밭의 작물들은 지금 거의 옥수수입니다. 여기 옥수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게 정부, 이 농사 짓는 사람들이 정부 보조금을 많이 타가지고 하기 때문에 공화당 지역에서는 여기를 일본 첫 번째 <laughs> 그 타겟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경선을 시작한다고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서쪽으로 가면서 이제 계속 대평원이 이제 나타나는 거죠. 오하이오주, 뭐 일리노이스 해가지고 계속 이제 그 중부 지역의 그 대평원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이제 미국의 지형을 보면은 양쪽에 서쪽에, 그러니까 서쪽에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서쪽, 그리고 이제 이 동쪽으로는 이쪽 이제 플로리다 이쪽, 그 다음에 이제 버지니아, 노스캐롤라이나 이걸 이쪽으로 이제 그 동쪽이라고 그러면은 양쪽에 이제 미 대륙을 놓고 보면은 5,000km가 이제 미국 끝에서 끝이라고 동에서 서가 한 5,000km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기 어디야, 샌프란시스코에서 시작해 가지고 뉴욕 끝나는 데까지 그 대서양까지 이렇게 가면은 이제 거의 5,000km가 약간 넘습니다. 그 Interstate 80번만 타고 가도 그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양쪽에 1,000km 정도가 그 산악 지역이에요. 동부도 동부 이쪽에 한 1,000km 정도 대서양 쪽에서, 그리고 이제 그 태평양 연안에서 또 한 1,000km 정도는 거의 그 산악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중간에는 그냥 아주 플랫합니다. 거의 뭐 오르막 내리막도 없어요. 뭐 산도 구경할 수가 없습니다. 그 동서남북으로 중앙에 3,000km가 그냥 평평해요.
거기가 이제 미국의 이제 가장 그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이제 그런 그 대농원들이 끝이 없이 이제 펼쳐져 있죠. 거기서 나는 그 대평원에서 나는 것만 가지고도 미국 사람들 다 먹고 살고, 그 다음에 이제 전 세계에 또 부족한 데까지 다 수출하면서 중국이든 어디든 다 먹여 살립니다. 이제 비가 내리는 이제 오하이오주입니다. 지금 비가 조금씩 더 내리면서 기온은 지금 현재 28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비만 한바탕 또 떨어지면 또 20도까지 뚝 떨어져요, 기온이. 지금 한국은 웬 때이른 뭐 가을 날씨가 온 것 같아요. 지금 뭐 18도라고 그러네요. 이게 밴쿠버하고 똑같더라고요. 지금 한국 날씨가 밴쿠버 날씨하고 같아요. 네, 비가 조금씩 더 굵어지네요. 이미 저쪽 레인은 지금 비가 이쪽 레인보다도 저쪽 레인이 더 비가 더 많이 왔어요. <laughs> 물기가 좀 축축하고 이쪽은 좀 덜하네요. 막 한바탕 쏟아붓고 지나갔나 봐요. 지금 여기는 이제 잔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한바탕 쏟아지고 나고 난 뒤에 내리는 잠챙이 비네요. 이제 조금씩 더 오기는 옵니다. 비가. 벌써 26도까지 뚝 떨어졌어요. 기온은 이제 완전히 시원해졌습니다. <laughs> 오, 나이스. 계속 기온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25도까지.
예, 한바탕 이제 비가 지나간 것 같아요. 또 여기서 가면서 또 여기만 또 지나면은 그 하늘이 좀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기온이 순식간에 12도가 떨어져 버렸어요. 햇빛이 있고 없고의 이 차이입니다. 지금 현재 23도요. 제가 조금 전에 오하이오주를 들어와 가지고 37도까지 찍었어요. 37도까지 찍고 지금 14도 정도가 또 떨어진 거죠. 이제 아주 시원합니다. <laughs> 밖에 바람도 시원해졌어요. <laughs> 여기는 오하이오주였습니다. Happy Trucker였습니다.